어이 사장님, 어이 고생 많으십니다.
아, 별 말씀을요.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창피해서 합니다. 창피해서.
아 참,
수준이 좀 많이 올라가야 될 텐데.
예. 저기 뭐 이거 쓰레기 버리신 분의 뭐 신체를 밟는다는 그런 느낌은 하나도 없죠? 그런,
예, 물거나 뭐 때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그냥 얼굴로 그냥 보여주는 것 뿐이잖아요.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분 상당히 무섭습니다, 보면.
낚시, 밤낚시 하시려고요?
네네.
여기 들마루는 게 어디게 가, 들마루는?
들마루요?
예.
모르겠어요. 저 여기 사람 아니에요. 저희는 저런 데서 하면 욕먹어요. 저번 주 때 쓰고 남은 거 발효시켰습니다. 32도에서 사실 약 3일간 숙성시켜서 이렇게 끈적끈적하면서 붕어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냄새가 나죠. 여기 완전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 진짜 오늘 노 나면 좋겠어요. 좀 남겨서 저녁 때 한번 더 뿌려주겠습니다. 어우, 냄새. 네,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중계곡 중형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담한 저수지에 나와왔습니다. 지금 하늘이 어둡습니다. 요 근래 가을 장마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 보시면은 흙탕물이 상당히 지금 심하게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사실은 여기에 앉으려고 한 건 아니고요. 저 위쪽 상류 쪽에 정말 마름, 자연 마름 구멍이 생겨서 저번에 답사를 왔다가 저기 꼭 앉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쉬는 날을 맞이해서 아주 고속도로를 타고 신나게 달려왔는데요. 갔더니 부유물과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촬영을 할 수 없을 정도가 돼서 수몰나무 포인트에 지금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여기 붕어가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차 싶으면은 쳐박을 겁니다. 오늘도 준월척급이 입질을 한다면 제 생각인데 채비를 두세 번, 네 번까지도 터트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저 우안 쪽은 물고 박혀버리면 못 뽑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강제 집행을 하는 방향으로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플랜비 낚시 출발합니다. 나올 겁니다.
맞습니다. 더, 더, 더. 그렇죠. 네, 첫수 나왔습니다. 7치, 6치 정도 될 것 같아요. 6치입니다. 첫수가 6치에 옥수수 먹고 나왔네요. 예, 해가 지면서 붕어들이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 굵은 건 들어올 겁니다. 좀 기다려야겠어요. 응?
맨 오른쪽, 맨 오른쪽, 맨 오른쪽.
아, 참붕어에 나옵니다. 참붕어를 이거 먹고 나온 거예요, 지금 진짜로. 요거랑 이거랑 참붕어 껴놨거든.
예. 세 번째 것도 입질.
와.
선생님 이거 지금 좀 이따 시작하실 때 드세요.
라면 언제 먹을까?
이따 어두워지고 나서 입질 끊어지면.
그래. 응. 야, 요게 참붕어가 요걸 먹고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죠? 이건 방생하겠습니다.
참붕어가 참붕어 먹고 나왔는데.
와, 충격이다, 충격. 참붕어에 붕어 나오니까 그래도 밤이 저녁이 되면 굵어질 수 있잖아요. 아, 구독자님이 또 주시니까 먹어야죠. 바나나랑 라면이나 같이 한번 끓여 먹어야겠어요. 저분은 같이 다녀보니까 나오면은 조리 음식을 안 먹어요. 속이 안 좋대요. 아, 떨어지네.
아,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 <laughs> 지금 유튜브 한번 심심해서 볼까 <laughs> 고개 숙였는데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옥수수니까 한번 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약간 지금 무겁게 맞춰놨어요. 그래서 뱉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출조 때까지 정말 지겹다고 할 정도로 붕어를 잡았었거든요. 오늘은 정말 입질 한 번이 소중합니다. 소중해. 그때 한 3분의 1만 키핑했다가 이렇게 안 잡힐 때 입질이 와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뭐 3치 한 마리 잡고 6치 한 마리 잡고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입질이 없어버리니까 불안증이 또 생기네요. 분명히 여기 수몰나무 근처에서 나올 겁니다. 덩어리들이 슬금슬금 이쪽 오면서 들어올 거예요, 이쪽으로. 맞습니다. 이게 계속 깐지락깐지락 됐습니다. 깔끔한 7치. 네. 약간 늦었어요. 아래 턱에 박혔습니다. 깔끔합니다. 맞습니다. 우와! 빠졌어요. 우와, 참붕어. 와, 참붕어. 좀 더 기다렸어야 되나요? 이 소리 이거. 이거 컸는데 이거. 참붕어 다시, 이거 너무 큰데? 네, 참붕어 다시 들어갑니다. 참붕어 잘 먹네요. 전부 참붕어로 해볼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요. 여기가 상당히 지금 잡으면은 고사목이 있어서 뽑기가 힘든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서두른 감이 있습니다. 아깝습니다. 야, 월척급 됐는데요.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굉장히 무겁게 맞춰놨죠? 찌가 퉁 떨어지잖아요.
우와, 빠졌습니다. 잔챙이에요. 야, 찌올림 하나만큼은 대박입니다. 한 5치나 4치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이게 안 나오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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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아, 찌올림 좋죠? 씨알이 약간 아쉽습니다. 6치입니다. 6치. 기가 막히겠죠? 올려줬으니까요. 아이고, 입질 없을 씨알이요? <laughs> 찌만 움직여도 행복합니다. 이렇게 올려주면 좋죠. 이제 결국 그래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다려 봐야죠. 월척은 한수 해야죠. 그래도 가져갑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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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게 안 나. 와, 아, 덕이다. 제가 오늘 이걸로 내 붕어 큰 거 하나 잡습니다, 진짜. 바늘도 바꾸고요. 바늘이 좀 작아요. 아, 짜증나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빠졌다. 아, 왜 이렇게 빠지지? 아, 배고파. 아, 라면 끓여 먹고 올까요? 배가 너무 고픈데. 아, 왜 자꾸 빠져? 치열리만은 기가 막힌데 자꾸 빠지네요. 어이, 사장님.
여보세요?
예, 환자 2랑 지금 밥 먹습니다, 지금 같이요.
아, 그래요?
예, 환자가 지금,
안녕하세요.
아이고, 듣던 좀 반가운 반이네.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laughs>
식사해야 돼.
저를 그렇게 걱정하신다고.
안 먹으면 안 돼.
<laughs>
아저씨 밥 안 먹는다고 같이 낚시 안 다니는데?
아, <laughs>
야, 오늘은 붕어도 안 나와요.
오늘은 또 안 나와?
와, 그 많던 붕어가,
한 방 더, 한 방 더.
와, 나 진짜 그날 그 30마리 잡은 것 중에 5마리만 좀 구워주면 어떻게 좀,
<laughs>
와, 진짜,
진짜 얘네들은 알 수가 없다니까. 진짜 이게 참 신기한 일이죠? 참, 어떻게 그지?
다 어디 갔을까?
그 많은 애들이.
응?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지 그게?
이제 들어갔네, 들어갔어, 진짜. 와, 어? 이거 여기 처박혔어, 이 참붕어. 와, 이거 봐. 이거 참붕어잖아, 이거. 참붕어만 2개 가져갔네. 이건 불 꺼진 건가?
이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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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앞에 거, 앞에 거.
아! 아야, 바늘 찔렸다. 와, 돌아버리겠다.
살살, 살살, 살살.
어?
바늘 빼졌어요?
응.
살살, 살살, 살살.
어우, 이거. 와.
좀 전까지 말고.
바늘 터졌어. 바늘이 터진 게 아니고 수입이 뻗어버렸네, 수입벨이. 야, 이 도둑 숭악한 새끼들 이거. 여기 딱 내 여기 놔뒀거든.
네. 제 거 가볼게요, 형님.
참붕어 가지러 가겠습니다.
얘 또 어디 갔어? 이거 왜 이래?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어? 야, 이게 물고 들어갔구나. 못 봤습니다. 그새, 이야, 자동빵입니다. 오늘 최대어 같아요. 7치, 8치는 안 됩니다. 붕어가 들어오나요? 따박따박 들어오면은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저 어떻게 된 건지 찌를 못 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렇게 카메라 좀 세팅 좀 하고 이것저것 한다고 하고 봤는데 없어서 저는 등이 나간 줄 알았어요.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어렵습니다. 낚시. 참 저번에 마리수 잡고 <laughs> 기고만장하던 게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는데 <laughs> 아, 참 진짜 어렵네 이거. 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그런 <laughs> 느낌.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지고. 정말 춥네요. 바지도 따끈따끈한 패딩 바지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챙기고 이제 보일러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춥습니다. 현지인 분들 아무도 안 들어오실 때 뭐 느낌을 감을 잡았어야 되는데요. 늦었습니다. 쎄합니다. 아, 끊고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오! 야, 한 마리 나와줍니다. 변함없는 7치. 그래도 옥수수에 가져 나왔습니다. 아, 붕어는 참 깨끗한데 7치, 7치가 되죠. 딱 7치입니다. 여기는 한 개가 7치네요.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입질도 굉장히 지저분했어요. 하, 이거 시발점으로 진짜 나오나요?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대로 끝낼 순 없습니다.
가져갑니다. 이야, 이거 이런 게 어떻게 나오죠? 세 치, 네 치, 전차표보다 약간 큰. 아휴, 보내주겠습니다. 얘는. <laughs> 보내주겠습니다. 암울합니다. 네, 플름입니다. 여기서 안 나올 수 있을까? 안 나왔습니다. <laughs> 와, 저는 정말 기대 많이 했어요. 이 보세요. 어떻게 여기서 붕어가 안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나 안 나오네요. 항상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출조를 하는데요. 결과는 제가 평균적으로 보면 한 성공 확률은 20%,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뭐 거의 실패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후회가 남는 게 어저께 저 상류 쪽에 솔직히 조금 거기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 영상 찍을 그 각이 안 나온다고 할까요? 쓰레기도 많았고 그래서 좀 좋은 영상을 찍고 싶은 욕심에 외관만 보고 왔다가 아주 쌍코피 나고 갑니다. 끌리는데 내가 정말 그 조건이 아닌 내 마음이 가는 데에서 했으면 후회가 적었을 건데 그렇지 못한 게 정말 아쉬움으로 많이 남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완전히 망친 낚시는 아니죠. 그래도 찌올림도 받고 뭐 걸어내지 못했지만은 좋은 녀석의 그 손맛까지는 봤으니까요. 근데 다시 또 아쉬움을 뒤로 하고 이제 가정으로, 일상으로, 직장으로 복귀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약간 밋밋하죠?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하겠습니까? 항상 상타를 치고 롤러코스터를 타면은 인생은 유지가 될 수가 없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한가도 치고 곤두박돌도 치고 상한가 하한가를 맞아서 더 재미가 있는 삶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플랜비 영상, 플랜비 낚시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민해서 큰 붕어, 멋진 붕어 있는 곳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그래도 붕어 한번 볼까요? 이거 왜 담았니? 아이고, 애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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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아휴, 훈박, 훈박. 야, 진짜 미약합니다. 어? 그래도 뭐 이런 건 예쁜데. 아이고, 자, 아, 이거 콧망울이 예뻐, 콧망울이. 봐주겠습니다. 에이, <laughs> 아쉽다.